안녕하세요, 주주님들. 주소연입니다. 자, 오늘 1월 27일 화요일 엔젤 로보틱스인데요. 자, 주주님들 지금 엔젤 로보틱스요. 정말 어마어마한 호재들이 지금 몇 가지나 준비가 되어 있는지 몰라요. 자, 많고 많은 호재. 그쵸? 뉴스로 터진 호재도 있고 아직 안 터진 호재들도 많은데요. 자, 과연 지금 이 로봇주들 지금 계속해서 상승세를 가고 있는데 왜 내 주식만 못 가고 있는 걸까요? 자, 주주님들 이거 아셔야 돼요. 자, 지금 터지기 직전이라서요. 자, 또 흔들고 있는 건데요. 자, 과연 이거 언제 터져 나오는지 궁금하셨죠? 자, 다시 한번 반등 주는 포인트가 나올 건데요. 자, 이 타이밍 잡으셔야 돼요. 자, 주가는요. 보통 이렇게 정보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는 거 주주님들 많이 알고 계시죠? 뭐 하나 이슈라도 딱 터지면은 뭐 상한가를 간다라든가 하한가를 간다든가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그쵸? 자, 물론 뭐 뉴스를 검색하고 찾아다니시고 괜찮아요. 자, 하지만 그 전에 이 정보부터 빠르게 받아보세요. 자, 조만간에 이 전고점 뚫는 슈팅이 나올 건데요. 이 타이밍 잡으셔야 되겠죠? 자, 제가 정보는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빠르게 받아보셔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010-2718-9452, 010-2718-9452 로틱. 자, 문자 남겨주세요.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이 정보 차례차례 보내드릴 거고요. 나는 좀 빨리 받아봐야겠다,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를 주세요. 자, 그럼 좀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주주님들 뭐 이거 지금 고민하시거나 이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 현재 상태로는요. 장이 좋으나 안 좋으나 움직일 놈은 움직이고 갈 놈들은 가거든요. 어차피 될 일은 되고 이거 안 될 일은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진짜 내가 내 나름대로 이 주식 공부도 많이 하고 정말 최선을 다한 것 같은데 뭔가가 잘 안 풀려요. 자, 그럼 그거는요. 주주님들이 뭐 잘못을 했다거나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차피 세력들이 이렇게 만들 일이었거든요. 어차피 될 일이었어요. 그리고 주주님들 과연 이 내용을 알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나 되실까요? 자, 거의 없습니다. 진짜 없을 거예요. 자, 지금부터라도 이 내용 아시고 대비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저와 함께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010-2718-9452, 010-2718-9452 로틱. 자, 밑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료는 제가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확인을 하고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로틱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세요. 자, 주주님들 내가 진짜 이런 내용들을 모른다라면요, 이 세력들이 이렇게 주가를 흔들 때 자, 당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 휘둘리지 마시고 당하지 마시라고 이 내용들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자, 빠르게 받아보셔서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자, 터져 나오는지 이 폭등 날짜 확인하셔서 자, 제대로 타이밍 잡고 진짜 역대급으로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010-2718-9452 로틱. 자, 문자 남겨주세요. 아, 주주님들 잠시만요. 자, 영상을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의 의미로요. 제가 아주 근사한 선물을 하나 드릴 건데요. 자, 지금 2026년 자, 1월 16일 지나고 있는데요. 자, 오늘 들어온 따끈따끈한 자, 급등주예요. 자, 매일같이 저도 받아보면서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자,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없으시죠? 자, 내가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상한가를 간다. 야, 이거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자, 그리고 주주님들 많이들 여쭤보시는데요. 급등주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이나 이 세계 주식에는요, 이 절대값이라는 게 있어요. 자, 그게 주식 발행수라는 건데요. 다들 들어보셨죠? 자, 이 절대값에서는요, 이 세력들이 미리 매집이라는 거를 해요. 이 매집이 차곡차곡 쌓이고 나면 이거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이 시중에 이 물량을 파는 사람이 없겠죠. 자, 그러면 품귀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고 이 호가창이 상당히 얇아져요. 자, 그런 상황에서 자, 급등 기사가 이렇게 나왔다? 그럼 어떻게 돼요? 자, 빵 하고 엄청나게 터지는 거죠. 자, 이게 급등의 원리인데요. 자, 이러한 급등주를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같이 수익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급등주 또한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나는 꼭 수익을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2718-9452 소연, 010-2718-9452 소연. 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 종목명하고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만 딱 보내드릴 거니까요. 빠르게 받아보시고요. 이 폭등 기사가 나가기 전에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타이밍만 제대로만 맞추시잖아요. 자, 내 계좌 빨간색으로 물들이는 건 정말 시간 문제예요. 자, 제가 보내드리는 건요. 이건 초등학생이 봐도 와, 이거는 대박인데 할 수 있을 정도의 진짜 엄청난 S급 급등주니까요. 자, 주주님들 이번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010-2718-9452 소연, 010-2718-9452 소연 두 글자 남겨주세요.